이거 진짜 꿀템! 패드는 쉽게 날아가고 티슈는 무겁고 또 밤은 녹는데 편하게 이거 하나만 들고 다닐 수 있어요. 바로 한스킨 클렌징 오일이에요.
보부상이시면 지금 What's in my bag 가능하신가요?
What's in my bag이요? 지금요? 뭐 없어요. 지갑이랑 클렌징 오일, 화장품 파우치, 영양제 이 정도?
하신다면 남자친구한테 쌩얼 공개 가능하세요?
저 장기 커플이라 이미 볼 꼴 못 볼 꼴 다 본 사이입니다.
쌩얼 본 남자친구의 반응은?
아직 예쁘다고 해줘요. 늘 한결같이. 근데 이젠 약간 로봇처럼? <laughs> 근데 저 쌩얼 나쁘지 않아요. 안녕하세요. 보부상이자 오 년째 연애 중인 사랑꾼 스물여덟 살 정하영입니다. 아까 제 가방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는 진짜 필요한 건 바리바리 다 챙겨서 들고 다니는 스타일이에요. 특히 남자친구랑 자주 여행 다니는데 여행 갈 때는 짐 최대한 간단하게 하려고 하잖아요. 그래서 저는 항상 메이크업을 한 번에 지울 수 있는 클렌징 제품 딱 한 개만 챙기는데 뭐 클렌징 워터, 오일, 폼 리무버 하나하나 다 소분해서 가져가기도 어려운데 일 차 세안으로는 이거 하나만 소분해가면 끝이에요. 노폐물 지우는 게 메이크업은 물론이고 야외에서 돌아다니다 보면 쌓이는 먼지나 피지 같은 것들도 한 번에 다 빠져서 너무 좋더라고요. 남자친구는 바디워시로 얼굴까지 다 씻거든요. 그래서 제 클렌징 오일 한번 빌려줘 봤는데 갑자기 잘생김 십까지는 아니어도 한 팔 정도? 모공 속 노폐물이 다 빠지고 블랙헤드도 좀 옅어진 것 같고 피부가 훨씬 밝아 보이더라고요. 아, 이거는 콩깍지 아니고 진짜, 진짜입니다, 여러분. 남자친구 있으신 분은 꼭 남자친구도 클렌징 오일로 세수할 수 있게 추천해보세요. 갑자기 잘생겨 보일 수도 있어요.